안녕하세요. 전 저번 주에도 말했는데 박경빈이고요. 오늘은 접는 게 아니라 만들기, 만들기, 만들기. 자, 이번엔 구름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. 자, 먼저 구름 만들기 하려면 풀, 풀 여기 있고요. 다음 세워서 보여드릴게요. 창가지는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. 그 다음 네임펜, 이거 종이 잘 찢어진 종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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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또 종이, 종이, 여기 또 종이, 종이, 여기 또 종이, 종이, 여기 네 가지 종이가 필요하고 세 가지만 해도 돼요. 오늘은 전 이렇게가 있는데 하얀색과 노란색 실이 있는데 전 노란색 실로 할까? 아니, 하얀색 실로 할게요. 하얀색 실이 묶여 있으니까. 그 다음 클립, 그 다음 이거 못, 못, 뚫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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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저 있으면 다 치워주세요. 그냥 다 치워주세요. 이거 그냥 다 치워주세요. 이거 아, 클립은 필요 없구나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여기 끝에 끝 이렇게 집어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동그라미, 어 잠깐만요. 동그라미를 만들면서 여기를 집어 넣어줄 거예요. 끝에를 쭉 집어 넣어요. 그 다음에 지금이 시작입니다. 먼저 첫 번째 풀이 있어야 돼요. 풀. 풀을 아, 잠깐만요. 하나, 둘, 셋 한 다음에 뽑았죠? 그 다음에 자, 먼저 어디가 뒷면이 될지 선택해야 돼요. 음, 전 여기를 뒷면으로 할게요. 먼저 여기를 이렇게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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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풀이 잘 안 나오네요. 더 크게 한 다음 여기에 이렇게 발라줄 거예요. 이렇게 발라주고 여기도 이렇게 발라주면 이렇게 됐죠? 그 다음에 방금 말했던 제가 잘 찢어진다는 종이, 종이가 필요합니다. 종이를 저는 도레미파 순서대로 놓을게요. 도, 첫 번째 도, 무지개 순서대로 놔야 돼. 근데 빨, 빨강, 백을 넣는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넣어, 넣어주면요. 이렇게 두 번째를 넣어볼 거예요. 이렇게 했고, 아, 잠깐만요. 아, 이거 못이 떨어졌어요. 못 아니고 도, 레, 레, 레. 레 무슨 색이?
자, 먼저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. 그 다음 이걸 여기 선에 맞춰서 접을 거예요. 이건 불편하니까 접는 거죠. 불편하니까 이렇게 계속 방해꾼, 방해꾼. <laughs> 이렇게 한 다음 자, 여기 이렇게 놓고요. 지금 시작입니다. 어, 잠깐만요. 아까처럼 뒤집고 피고 이거 선에 맞춰서 딱 놓고 하고 이거를 이렇게 하고 시작해요. 먼저 여기 첫 번째 구멍을 먼저 이렇게 이렇게 먼저 이렇게 한 다음 그 다음 두 번째, 그 다음 이걸 이렇게 하고요. 이렇게 한 다음에요. 이걸 나왔으면 아, 이렇게 여기에서 들어가는 거군요. 이대로 이렇게 들어가 주세요. 자, 이렇게 했죠? 그러면 다시 안쪽으로 들어갈 거예요. 오, 분리되네요. 자, 이렇게 어, 이렇게도 구멍, 구멍 모양이 안 맞네요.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뚫어주세요. 이렇게 뚫을 거예요. 좀 구멍이 있어야죠. 이렇게 하고, 아이, 또 이상해졌네. 일단 이렇게 나왔으면 이거 이제 들어갈 겁니다. 이렇게 들어간다. 끝까지 당겨야 돼. 끝까지 당겨야 돼. 한 다음요, 여기로 이렇게 해주세요. 야, 끝까지 당기고요. 자, 힘들죠? 근데 지금 시작이에요. 지금이 시작. <laughs> 이렇게 나왔으면 여기로 들어갈 거예요. 여기로 들어갔죠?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오늘은 다르게, 지금은 다르게 이렇게 할 거예요. 여기로 들어갔으면 이렇게 이, 이게 묶는 거예요. 이게. 그리고 이렇게 나왔으면 또 이렇게 이쪽은 이건 한쪽 방향으로 묶는 겁니다. 어, 흔들렸어. 뭐야, 왜 다른 곳이요? 아하, 이거 왜? 응? 이상하네. 이렇게 나왔으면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나왔잖아요. 그럼 또 여기로. 아하, 알았어. 이렇게 먼저 묶은 다음에요.
이렇게 이렇게 해주는데요. 계속 묶여요, 이게. 들어갔으면 이렇게, 제가 아까 말했죠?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. 그리고 또 이렇게 꾸며놓을 겁니다. 아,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했죠? 이렇게. 이거 계속 반복이에요. 이거, 이거 안 되나요? 어떻게 해야 이걸 없앨 수가 있지? <laughs> 너무 안 돼, 이게. 자, 이렇게 한 다음요. 이렇게 한 다음 여기로 나왔으면 또 이렇게 들어가고, 그다음요 이렇게 있잖아요. 이렇게 한 다음에요. 또 여기로. 뭐야? 이상하네요. 이상해, 이상해. 아, 뭐야, 이상해. 어, 이상해. 뭐 이상해, 엉켰어. 뭡니까, 이거? 뭡니까? 뭡니까? 이거 뭡니까? 뭡니까? 뭐야, 이거? 이상해. 뒤 좀 보자. 이상해. 어, 이상하네요. 어. 아, 이거 몰라. 틀렸어. 뭐죠, 이게? 이상해요. 아, 아 이제 됐나, 이제. 아, 이거, 나 한, 이거 오래전 유치원에 다녔을 때 이거 수백 번 해봤는데. 응, 이거 계속 하면 되나요? 이렇게 하고, 거의 다 왔습니다. 왔습니다. 야, 야, 어, 또 막혔어. 계속 막히네, 이거. <laughs> 계속 막혀, 이거, 이거, 이거니. 일단 또 여기. 이렇게. 꽉 누르면 됩니다. 뭐야, 이거 클립. 클립 뭐야, 이거? 이상해요. 어, 이상해요. 계속 이거 바뀌어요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요. 이거, 이걸 구름솜을 넣을 거예요. 구름솜을 조금씩, 조금씩 넣어야 돼요. 약간 조금씩, 조금씩. 자아가 볼펜으로, 응? 벌써 들어갔네요. <laughs> 아, 다 풀렸어. 좀 한 다음에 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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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쏙, 쏙. 안 들어가. 안 들어가. 아니, 들어가라고. 안 들어가는 거야. 빨리 들어가라. 빨리 들어가. 우에! 엄청 많이 들어간다. 이거 대박 많이 들어가. 한 다음에요. 뭐야? 뭐가 시기야? 뭐가 똥이야? 뭐야? 뭐야 이거? 야. 어, 제가 그냥 재미로 하나, 하나만 꾸몄어요. 네, 꾸미고 다음 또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. 아우.
캬, 캬, 캬. 음. 이렇게 꾸미고, 그 다음에, 이게 있잖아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요. 여기 구멍 하나 남았죠? 이렇게 넣는데요. 여기 넣을 때, 이거, 여기 구멍 하나를 잡고, 이렇게 당겨주세요. 당겨자. 당기면, 자, 이렇게 있죠? 가까이에서 작게 동그라미를 할 거예요. 그리고 이걸 꽉 잡고, 그다음 이걸 이렇게 하고, 잡아 당겨요. 그러면 이렇게 잡아 당기고, 이렇게 안 도망가게 잡아, 이렇게 잡으면 끝! 완성이 됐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